유월 육일 제이십 회 현충일을 맞아 나라 위해 목숨 바친 영령들의 명복을 비는 추념식이 전국에서 엄수됐습니다. 이날 박 대통령은 추념사에서 침략자를 물리치는데 생명을 바친 호국 용사들은 지금 반공정신의 지표로서 우리의 앞길을 비춰주고 있다고 지적하고 역사상 애국심이 없는 국민이 난국을 극복한 사례는 없으며 단결하지 못한 국민이 나라를 지킨 일도 없었다면서 우리는 다같이 호국 영령들의 숭고한 애국정신과 굳건한 반공정신을 받들어 단결하고 총력안보 태세를 갖추어 나가자고 당부했습니다. 한편 박 대통령은 모범 원호 대상자와 원호 대상 수상자를 접견한 자리에서 여러분의 숭고한 희생정신이 나라 발전에 큰 힘이 됐다고 말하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모두 훌륭하게 자립해 나간 데 대해 치하했습니다. 박 대통령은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어느 전선에서 전상을 입었으며 생계는 어떻게 꾸려가고 있는지를 물으며 전상자들을 격려했습니다. 이보다 앞서 중앙청에서는 자립에 성공한 모범 원호 대상자 쉰다섯 명에 대한 표창이 있었습니다. 이날 강원도 원성군의 노응호 상이용사 등 세 사람이 새마을훈장 협동장을 받았으며 이 밖에 새마을훈장 근면장과 노력장, 철탑 산업훈장과 표창장을 받았습니다. 여기는 충청남도 대덕군 괴곡일리 모범 원호 대상자로 새마을훈장 협동장을 받은 안종건 씨의 농장과 목장입니다. 육이오 때 의성 전투에서 부상당한 안종건 씨는 고향에 돌아와 농장과 낙농사업으로 자립 자활의 기틀을 마련했습니다. 나라를 위해 적을 무찌르다가 전상을 입었으면서도 하면 된다는 신념을 가지고 자립에 성공한 이런 사람들은 이웃의 모범이 되고 있습니다.